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투자 스토리의 반교수입니다. IMF 때부터 투자를 해오고 economics finance 강의 등 공부하고 있는 미투리 마을 인장이고요. 제 채널은 예능 힐링 종합 엔터테인먼트 방송입니다. 주식은 참고만 해주시고요. This channel is for entertainment purpose only. I'm not a financial advisor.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9월 29일 금요일 장이 잘 끝났습니다. 4시 1분이고요. 장 끝난 지 1분 됐습니다. 한국은 9월 30일 토요일이네요. 긴 연휴가 아직 좀 더 남았습니다. 지금 새벽 5시 1분이고요. 캘리포니아는 1시 1분입니다. 낮이고요. 자, 오늘 장이 아침엔 좋았는데 좋다 말았죠. <laughs> 날씨가 비가 많이 오고요. 네, 날씨가 많이 흐렸습니다. <laughs> 우려했던 대로 조금 분위기가 좀 우울했습니다. 월가 쪽에. 자, 오늘 다우가 보시면은 아침에도 좀 약세를 보이긴 했는데요. 제가 오늘 조금 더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33,507.76으로 0.47% 떨어졌고요. 158포인트 떨어졌습니다. 뭐 장 시작부터 계속 좀 다우가 좀 약세를 보이더니 끝까지 조금 약세를 계속 보여줬고요. 약간 장 막판에 반등을 하나 싶더니 반등을 많이 못했습니다. S&P 500은 자, 오전에는 3200을 뚫고 올라가서 좀 기분이 좋았는데 자, 장 중간으로 오면서 조금 밀리다가 결국에는 자, 12시 45분 이후에 자, 이벤트가 하나 있었죠. 존 윌리엄스 총재 연설 이후에 그냥 쭉 밀리다가 다시 조금 회복을 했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자, 많이 밀리진 않았습니다. 0.27% 밀렸고요. 4266 정도에 자, 200일 이동평균선까지 밀리진 않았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나스닥도 그렇죠. 13,219.32로 0.14% 오르긴 했습니다. 다행입니다. 그래서 자, 오전에는 이제 채권금리가 많이 떨어져가지고 많이 잘 올라가다가 점점 채권금리가 조금씩 올라가서 자, 결국에는 음전했다가 다시 양전해서 잘 끝났습니다. 그래서 나스닥은 그래도 잘 버텼습니다. 그래서 오늘 꽤 오른 주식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자, 오늘 러셀 2000 지수는 조금 약세를 보였죠. 대형 성장주들이 좀 많이 올라가서 그런지 몰라도 1785.52로 0.49% 빠졌습니다. 1800선을 좀 지켜주나 했더니 결국 못 지키고 빠져버렸습니다. 자, 오늘 빅스 지수 조금 올라갔는데요. 자, 오전에 좀 안정되더니 다시 17대로 자, 올라왔습니다. 변동성이 조금 더 올라갔고요. 자, 이렇게 오늘 장이 변동성이 <laughs> 생길 수밖에 없는 이유들이 이제 몇 가지가 있는데요. 자, 일단은 자, 오늘 보시면은 자, 그래도 조금 밀리긴 했는데 그래도 그렇게 나쁘진 않았습니다. 자, 아까도 얘기 드렸듯이 200 이동 평균선까지 밀리진 않았고요. 조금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 위에 어디까지는 조금 더 반등해 줄 것 같은데, 자, 일단은 과매도 기간을 벗어나서 조금 반등 중이고요. 자, 요 흐름이 좀 내려가는 흐름이 좀 깨졌으면 좋겠는데, 자, <laughs> 일단은 셧다운이 잘 해결이 돼야겠죠. 지금 오늘 일단은 오전에 PCE 물가지수가 잘 나와서 기분이 참 좋았죠. 자, 독일, 유럽, 미국 다 포함해서 물가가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줘서 너무 기분 좋게 시작을 했는데 PCE 물가 지수가 3.5%가 나왔습니다. 3.4에서 3.5% 예상대로 나왔고요. 근원이 4.3%에서 3.9%로 떨어졌죠. 예상만큼 잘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0.1%밖에 안 올랐죠. 다달이로 따지면 0.2%에서 그래서 올라가는 속도도 좀 둔화됐고 개인 소득은 0.4% 예, 조금 올랐는데 소비가 좀 줄었습니다. 0.9%에서 자 0.4%로 줄어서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미시간 기대 인플레이션이 조금 예상보다 조금 덜 나왔죠. 예, 그래서 자 3% 정도 예, 5년치는 예상을 했는데 예, 3년 3%에서 자 5년치 2.7% 예상했는데 조금 올라서 2.8%로 기대 인플레이션이 좀 올라갔고요. 단기로 따지면은 지금 예, 미시간이 3.2%, 예, 그래서 3.5%에서 3.2%로 떨어지긴 했는데 예상이 3.1%만큼 기대가 떨어질 거로 했는데 자 1년짜리는 조금 덜 떨어졌습니다. 이런 게 약간의 실망감이 있었을 수도 있겠어요. 예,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자, 10시 이후에 조금씩 <laughs> 이렇게 채권금리가 다시 올라가더니 조금 밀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미시간 소비자 심리지수가 예, 생각보다는 조금 67.7로 떨어지길 바랬는데 조금 더 올라서 68.1로 좀 덜 떨어졌고요. 자, 기대 인플레이션도 좀 덜 떨어져서 이런 것들이 채권 금리를 다시 조금 올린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자, 10년물이 4.51까지 오전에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기분이 되게 좋았는데 다시 한 7bp가 다시 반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채권이 사실은 많이 안 떨어졌어요. 그래도 어제보다는 괜찮았죠. 어제 4.66까지 올라갔었는데 그거보다는 좀 떨어졌는데 그래도 많이 떨어지다가 생각보다 좀 덜 떨어지고 다시 채권금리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좀 불안감을 줬고 2년물도 5.05로 0.42% 떨어지긴 했습니다. 예, 이런 것들이 아무래도 나스닥에 좀 영향을 미쳐서 나스닥이 좀 오른 게 아닌가 싶고, 자, 그 다음에 오늘 달러 인덱스 105.87로 달러도 0.05% 좀 빠졌죠. 근데 오전에는 더 떨어졌었는데 달러도 다시 조금 올라왔습니다. 자, 유로화 대비해서는 약세죠. 유럽이 조금 증시가 많이 오르고 인플레이션도 좀 잡히고, 자, 앞으로 유럽 중앙은행에서 금리도 이제 동결을 할 것 같다, 이제 이런 희망이 부르면서 자, 유로화가 좀 강세를 보였는데 오늘 엔화가 또 약세를 보였습니다. 그래서 달러가 생각보다 많이 안 떨어졌습니다. 채권 금리도 생각보다 좀 덜 떨어지고 달러도 좀 덜 떨어지고, 자, 기름값도 떨어지긴 떨어졌습니다. 브렌트 92.28로 0.88% 떨어졌고요. 웨스텍사스 오일 90.90으로 0.88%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시장은 조금 안정은 됐습니다. 자, 그래서 예, 화요일 정도보다는 안정이 됐는데 좀 시원하게 못 올랐죠. <laughs> 자, 그래서 아무튼 오늘 PCE 물가가 좀 떨어져서 긍정적이긴 했습니다. 자, 그래서 닉 티머라우스 기자가 이제 기사를 썼는데 8월 달에 예, 지금 underlying price죠. 근원 물가가 좀 식었다. 그래서 자, 연준에게 조금 더 자, 인플레이션이 부드러워졌다는 걸 이런 거 좀 보여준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3개월짜리로 이렇게 따져서 보면은 한 2.2%까지 내려온 거예요. 이제 연으로 따져서 예, 3개월 평균으로 보면은 예, 근원이 이렇게 2.2%까지 연준이 목표로 한 것까지 떨어졌다고 지금 굉장히 좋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가 측면에서 보면은 굉장히 좋은 거죠. 예, 그래서 좀 더 자세하게 보면은 오늘 오전에 뭐 다 보셨겠지만은 가솔린이나 이런 건 많이 오르고 집값도 10.5%나 오르고 교통도 9.4% 오르고 헬스케어도 8.2% 오르고 financial 7.8% 올랐지만은 그래도 조금 이 옷이라든지 이런 건 1.7%밖에 안 올랐고 음식이나 음료수도 1.7%밖에 안 올랐고요. 그 다음에 예, durable goods죠. 좀 내구재도 자, 마이너스 0.4% 오히려 빠졌습니다. 예, 가구라든지 자, 집에서 쓰는 냉장고 이런 거 1% 정도 가격이 오히려 빠졌고요. 그리고 자동차라든지 좀 레저용품 이런 거 3.6%나 빠졌습니다. 여기 자동차 나오네. 자동차는 부품까지 8.8%나 빠졌죠. 그래서 전반적으로 빠진 것들이 좀 많이 보였습니다. 저 이런 거 굉장히 긍정적인데, 근데 왜 <laughs> 야, 왜 빠지냐? 그래서 자, 이제 전문가가 나와서 얘기를 하는데 인플레이션이 계속해서 decelerate 좀 이렇게 빠지는 것 같다. 그래서 연준의 공격적인 캠페인이 좀 작용을 하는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BMO에서 나오신 분인데, 근데 지금 문제는 뭐냐면은 근원이 여전히 Fed의 2% 목표보다 2배가 높다 이렇게 생각하는, 근데 표면적으로 보면 3.9%가 나왔기 때문에 떨어지긴 떨어졌죠. 4.3에서 3.9로 떨어졌으니까 연준의 목표 2%보다는 2배로 보일 수는 있는데, 아까 닉 티모라우스 기자가 평균 낸 것처럼 3개월 연으로 이렇게 평균 내 보면 2.2%로 좀 많이 낮아졌죠. 그런 거는 좀 생각을 못 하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그런 면들이 조금 보였고, 거기에다가 이제 조금 문제가 뭐냐면은 근원이 3.8%로 떨어졌죠. 예, 3.8% 떨어졌으니까 지금 연준의 기준금리 5.25까지 지금 올라갔습니다. 이 차이 자체가 점점 벌어지고 있죠. 자, 물가가 떨어지는데 연준의 금리가 올라가니까 실질 금리가 계속 충격을 좀 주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물가가 떨어지고 이제 사람들의 소비도 좀 줄어드는 게 아닌가 싶고, 이런 게 장기화되면은 예, 조금 침체를 가져올 수 있다는 이런 우려를 좀 낳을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자, 그래서인지 몰라도 오늘 존 윌리엄스 총재가 12시 45분에 조금은 좋은 얘기를 해줄 줄 알았는데 좋은 얘기를 못했습니다. 자, 그래서 자, 금리 인상은 끝났지만 앞으로 조금 더 오래 가져갈 수 있다. 약간 아니, 이게 긍정적인 얘기만 해줬으면 좋겠는데 아무래도 이제 부들급하니까 좀 긍정적으로 얘기를 해줄 줄 알았는데, 자, 조금 높게 오래 가져가겠다 그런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자, 금리를 한동안은 높게 유지를 하겠다. 2% 인플레이션 목표에 자, 도달하기 위해서 그렇게 얘기를 해버렸습니다. 자, 그래서 자, 뭐 더 올릴 필요는 없겠지만은 더 오래 가져가겠다. <laughs> 더 오래, 더 높게. 자, 조금 한 이틀 정도 요거 좀 잊혀지나 했는데 또 이 얘기를 다시 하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11월 달은 당연히 물가가 떨어졌기 때문에 금리를 올리겠다는 게 14.2%밖에 안 돼요. 이제 안 올릴 것 같다는 생각은 하는데 요 금리를 계속해서 내년까지 유지를 오래 하면은 방금 보여드렸듯이 실제금리가 계속 올라가게 돼서 물가 떨어지는데 예, 기준금리가 오래 유지되면은 예, 경제의 충격을 조금씩 더 세게 주겠죠. 그래서 최소한 6월까지는 금리를 오래 유지하고 6월 달에나 돼야지 한 번쯤 금리를 내리겠다로 지금 좀 바뀌었습니다. 5.25에서 5.5에서 자, 요렇게 36.7%로 유지를 하는데 예, 조금 5에서 5.1을 한 번쯤은 내리지 않겠냐. 여기 35.3%고요. 예, 7월 달은 확실하게 36%로 자, 내릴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10월, 11월 한 8개월 정도를 금리를 높게 가져가겠다. 아무튼 윌리엄스 총재가 한동안 그렇게 유지하겠다는 말을 하니까 조금 예, 충격을 좀 예, 받은 그런 상황입니다. 자, 아무튼 오늘 아침에 미중 간의 갈등 관계가 좀 좋아진다 그래가지고 좀 <laughs> 기분도 좋고, 자, 그리고 중국 무역부에서는 어떻게 이제 예, 기술 쪽에 수출 제한 이런 것들을 좀 풀어달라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좀 예, 기분이 좋았는데, 자, 아니나 다를까 참 존 윌리엄스 총재가 자, 말을 조금 <laughs> 더 잘해주지, 자, 말을 잘 못해줘서, 자, 미시간 심리지수 이후 나온 다음에 채권금리가 계속 올라가서 자, 주식시장이 조금씩 밀렸고요. 예, 결국에는 12시 45분쯤에 존 윌리엄스 총재 연설 이후에 쭉 밀렸다가 다시 조금 반등을 했습니다. 다행이고요. 나스닥은 좀 살아났고요. 그래서 오늘 전반적으로 보면은 예, 그래도 빅 테크 성장주들은 조금 잘 버텼어요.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 0.76% 올랐고요. 엔비디아도 1% 올랐고, 애플도 좀 반등했고요. 아마존 1.19% 올랐고, 테슬라 1.36% 올랐습니다. 다행이고 뭐 오늘 디즈니나 넷플릭스 이런 것도 좀 올랐고요. 오늘도 실적 잘 나온 나이키는 6.86%나 자, 올랐습니다. 화이자 3.15% 올랐고요. 그 외 주식들은 조금 자, 약세를 보인 예, 그런 장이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얘기를 빠뜨렸냐. 자, 아무튼 증시가 시원하게 또 못 오르는 이유, 오늘 이제 장 막판으로 오면서 약간 빠질 거는 어느 정도 생각을 하고는 있었는데, 자, 아무래도 지금 예, 공화당 위원들과 민주당 위원들 간의 합의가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예, 결국에는 오늘 초당파적인 안을 공화당에서 내놨습니다. 케빈 매카시가. 그런데 공화당 위원들이 거기에 대해서 반대를 했습니다. 그래서 공화당이 준비한 공화당의 좀 예산 감축안을 오히려 예, 공화당에서 막아서 자, 오늘 실패를 했습니다. 통과하는데 자, 20명 이상의 지금 아주 강경파 보수주의자들이 있는데 예, 그 사람들이 자, 아무튼 예, 반대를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한 번 더 내일 오늘 토요일을 통해서 내일 한 번 더 투표를 한다 그러는데 이번에는 상원에서 준비한 11월 17일까지 연기하는 안이 아무래도 통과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불안감들이 아직까지 자, 시장에 남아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오늘 Fear and Greed Index 29로 다시 떨어졌습니다. 자, 그래도 뭐 24까지 내려왔다가 좀 올라왔다가 29로 좀 떨어졌는데 아직도 자, 공포 상황이 조금 예, 연출되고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전기차 전반적으로 다 좋았습니다. 뭐 샤오펑은 share purchase agreement라고 그래서 주식 사는 협정을 맺었다 그러니까 6%나 올랐고요. 또 아까도 얘기 드렸듯이 중국의 시진핑이 미국을 방문한다 뭐 이런 얘기 들리니까 중국 주식들이 좀 반등을 했습니다. 리업도 3.24% 올랐고요. 자, 리비안 요즘 잘 하고 있죠. 예, 그래서 지금 예, 스튜디오 매장 연 이후로 이제 매출이 좀 증가할 수 있다 그러니까 5.37%또 올랐고요. 테슬라 1.63% 자, 오늘 또 올랐습니다. 예, 테슬라는 이제 기대감이 있는 거죠. 다음 주 월요일 날 자, 차량 인도가 나옵니다. 그래서 자, 오늘 차량 인도와 관련해 가지고 아침에도 얘기 드렸죠. 거의 한 44만 정도에서 합의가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웨드부시의 댄 아이브스도 결국은 낮췄습니다. 그래서 이제 차량 인도 목표치를 46만에서 46만 5천 정도 보고 있었거든요. 예, 46만에서 46만 5천 보고 있었는데 지금은 자, 그거보다 좀 낮춘 상황입니다. 그래서 44만으로 낮췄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한 44만 정도나 44만 5천. 자, 요거보다만 좀 잘 나와 주면은 예, 주식 주가에는 큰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결국 월가 쪽에서 계속해서 요거를 조정해 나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그거 외에는 예, 지금, 예, 뭐, 오늘 아침에 얘기 드린 테슬라 세미 트럭이 뭐 하루에 1000마일 이상씩, 예, 달렸다고 합니다. 충전 중간에 충전도 하고 뭐 그런 얘기가 좀 들렸고요. 그리고, 자, 지금 유럽 쪽에 전기차 판매량이 나왔는데 지금 20%가 넘어갔습니다. 한 2% 정도 되죠. 그래서 유럽에서 전기차 판매가 계속해서 잘 늘어나고 있고, 그 중에 테슬라의 모델 Y가 1등이라고 아침에 또 얘기해 드렸습니다. 자, 오늘 또 나온 또 어떤 토론거리는 과연 내년에 이제 테슬라가 얼마나 생산할 수 있냐 공장별로 봤는데 캘리포니아는 모델 X랑 X 자 10만 대, 자 모델 3랑 Y 55만 대까지 생산할 수 있는 지금 역량이 되고요. 상하이 공장 모델 3 Y 75만 대 이상 생산할 역량이 됩니다.
베를린은 37만 5천 이상은 못 올라갈 것 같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왜냐하면 베를린의 지금 노동 비용이 가장 비싸다고 해요. 그래서 임금이 너무 비싸고 미국보다도 더 비싸다고 합니다. 그래서 37만 5천 대 이상은 생산을 못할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자, 텍사스가 이제 25만 대가 아니라 한 70만 대, 80만 대까지 굉장히 많은 생산을 할 수 있겠다 뭐 그런 얘기가 또 나오고 있습니다. 70만 대까지는 아니지만 지금 베를린은 주당 5천 대씩 생산을 하는데 아마 텍사스는 주당 7,000대, 8,000대 이상은 생산할 역량이 되지 않을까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뭐 캘리포니아 정도로 한 65만 대나 55만 대 정도 생산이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이버 트럭까지 나오면 이제 두고 봐야 되는데, 그래서 자, 올해는 180만 대 정도 생산하지만은 내년도에는 훨씬 더 자, 많이 생산할 수 있는 한 뭐 240만 대 이상 <laughs> 생산할 역량이 자, 되지 않을까 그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테슬라 공매도 아침에 얘기 드렸지만은 45%로 적당하게 끼어 있는 상황이고요. 자, 오늘도 들어오나 했는데 다행히 자, 그렇게 많이 들어오진 않았습니다. 자, 그렇고요. 자, 오늘 이렇게 소식을 전해드리면 될 것 같고요. 자, 빅 테크 쪽에서는 이제 테슬라, 엔비디아가 제일 잘했고, 엔비디아는 어느 정도 바닥치고 올라오고 있고, 자, 목표 주가도 아침에 다 얘기를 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laughs> 프랑스에서 엔비디아 사무실 공격한 거 얘기 드렸는데 별로 영향이 없습니다. 자, 마이크로소프트가 빙을 애플에 오늘 팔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나왔죠. 네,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오늘 조금 반등을 했습니다. 자, 아마존 쇼핑 시즌 이제 다가오고 있어서 조금 올라가고 있고, 넷플릭스 자, 작가들 다시 돌아와서 0.35% 올랐습니다. 자, 오늘 만약에 애플이 마이크로소프트의 빙을 사게 되면은 구글이 영향을 받겠죠. 그래서 0.83% 조금 빠졌고요. 안 그래도 지금 소송 걸려 있는데 좀 안 좋고, 메타는 이제 메타 이벤트가 끝나서 그런지 몰라도 1.20% 빠졌습니다. 자, 반도체 전반적으로 괜찮았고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인덱스 0.39% 올랐고요. 자, 오늘 엔비디아, ASML, 자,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이런 거 자, 반등을 했습니다. 자, 테크 쪽에서도 올라간 것들 꽤 많이 보이고요. 자, 아침하고 비슷하고 팔란티어 오늘 좀 올랐고, AI도 올랐고요. 자, 증강현실도 굉장히 잘했습니다. 로블록스 4%, 유니티, 비직스 이런 것들 디즈니 잘 올랐고요. 자, 그 다음에 핀텍 쪽에서도 핀텍은 잘했어요. 소파이 2.83% 올랐고 업스타트 3.5% 올랐습니다. 다음 주면 학자금 대출 반환이 시작되죠. 예, 그런 기대감으로 좀 올랐고, 그 다음에 어펌도 2% 올랐습니다. 지역은행 지수 1.16% 올랐는데 대형주만 오늘 <laughs> 조금 많이 조금 빠졌습니다. 소비자들의 소비가 좀 줄어들고, 자, 이자율은 더 오래 가져갈 수 있다는 생각을 하니까 좀 그렇고, 자, 바이오 헬스 쪽은 오늘 잘했습니다. 바이오 쪽은 그래서 자, 센스라든지 빙고 이런 거 뭐 4, 5%씩 올랐고요. 자, 오늘 모더나 3%, 파이자도 잘했고, 자, 오늘 조금 뭐 존슨앤존슨, 머크 이런 것만 좀 더 빠졌습니다.
쇼핑 패션 쪽 아주 좋았죠. 자, 나이키가 실적이 잘 나오니까 6.73%. 자, 노드스트롬부터 해가 JWN, 뭐 그다음에 이누보, 바바, 자, 메이시 이런데, 자, 에어비앤비도 좀 올랐습니다. 자, 아무튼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뭐 <laughs> 셧다운 문제는 잘 해결되지 않을까 싶긴 한데, 자, 아무튼 내일 토요일날 정모에 모여서 좀 자세하게 거시경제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 축복 받으시고요. 여러분 가정에 사랑 평강 넘치기 기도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이제 가보겠습니다. 자, 추석 예, 잘 보내시고 가족들에게 <laughs> 좋은 시간 보내시고 또 집으로 잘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네.